지금 심즈 플레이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크리스탈 나무가 있습니다. 크리스탈 씨앗을 심어서 물을 주면은 크리스탈 나무가 자라요. 근데 <clears throat> 게임 안에서의 크리스탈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황석영 25, <laughs> 석영 30, 이건 장석영 20, 피치쿼츠 15.
터키석이 16이에요. 이거를 이 친구는 보석공예를 할 수가 있어요. 보석공예. 크리스탈을 커팅하고 액세서리를 만드는 거죠. 자, 별 모양으로 해서 만들어서 팔면은 지금 총 비용이 250, 그러니까 디자인 비용 250 들었는데 이걸 만들어서 팔면은 660에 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 400 정도 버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공비, 지금 이 친구는 직업이 프리랜서 수공업자를 했어요. 예. 이거의 수입은 별로 없어, 그렇게 막 대단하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할 수가 있죠. 기술이 빨라지면 이렇게 너무 빨리 하게 됩니다. 너무 빨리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그 표고버섯 했던 표고버섯과 류마티스 검색했던 게 생각이 나서 이것도 뭔가 있을까? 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이렇게 크리스탈을 채취해서 이거 다 나무에서 채취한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수공으로 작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계속 채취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전에 그 표고버섯 했던 표고버섯과 류마티스 검색했던 게 생각이 나서 이것도 뭔가 있을까? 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얘는 이렇게 크리스탈을 채취해서 이거 다 나무에서 채취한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수공으로 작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계속 채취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검색된 게 이 영상이었어요. 네, Epsom salt. 이 사람은 해외에 사는 사람인가 봐요. Epsom salt를 사서 이거를 크리스탈을 키운, 이렇게 큰 크리스탈을 키운, 지금 사진은 좀 전에 공개한 유튜브에서 캡처한 거예요. 네, 그래서 Epsom salt를 아마존에서 검색해서 샀습니다. 예, 한국 사이트에서 해외 결제 뜬 걸로 사면 어차피 통관번호를 눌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 내가 직접 수입하지. 그러면서 검색하다가 이런 게 떴는데 평판이 되게 좋아서, 리뷰가 너무 좋아서 샀습니다. 나중에 검색된 거지만 Epsom 크리스탈 만들기 하면은 이렇게 많은 영상이 검색됩니다. 제가 이걸 보고 똑같이 따라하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녹더라고요. 원석이 그대로 들어가면 안 녹아서 <laughs> 이 첫 번째 건 실패. 사실 이건 히말라야 솔트가 부엌에 있는 게 보여서 이쁠 것 같아서 해보려고 했어요. 샤워를 하는데 내가 이미 Epsom salt를 갖고 있었더라고요. 사실 올리브영에서도 판단해서 가게 근처 올리브영에 가봤는데 없대요. 그래가지고 레시피 그대로 해보기엔 구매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집에 있었네요. 물론 레몬 <laughs> 페퍼민트가 들어간 그런 거지만 이번엔 가루만 따로 분리했습니다. Bath 용품으로 나온 Epsom salt의 원석은 이만한 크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마 페퍼민트랑 레몬 어떤 게 들어가 있겠죠. 한국에서 어디서 사는지 잘 모르겠고 일반 소금이나 설탕으로 할 수 있다는데 잘 검색은 안 되고 해서 이걸 구매를 한 거죠. 예, 그 아마존에서 저 유튜브를 본 날 구매했습니다. 근데 시차가 있어서 결제는 다음날 됐네요. 22일에나 도착한다고 해요. 그게 제일 빠른 배송 물건으로 구매했어요. 22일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집에 Epsom salt가 있다는 걸 알고 지금 이 가루가 50g 좀 넘는 양입니다. 크리스탈 트리 검색하니 이런 유튜버도 있네요. 아마존에서 검색한 Grow Crystal에 대한 제품 내용입니다. 그냥 설탕과 소금 자체로 가루로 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내가 이거를 시도해 보려는 이유는 이런 게 만들어지길 원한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굵고 큰 크리스탈 원석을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였죠. 크리스탈 영어로 crystal은 원자의 배열이 공간적으로 반복된 패턴을 가지는 물질을 말합니다. 결정의 실례로 자수정을 보였네요. 같은 내용의 영어 페이지입니다.